지금부터 회원 일동 동행 콘서트 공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개회 선언은 주민자치회 하원철 부회장님께서 개회 선언을 하겠습니다.
제일 회 회원일동 동행 콘서트 개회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정면 국기를 향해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은 제일 회 회원일동 동행 콘서트 공식 행사에 내빈으로 참석해 주신 내빈 소개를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산해운구청 최종남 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남도의회 정희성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창원시의회 황전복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창원시의회 박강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산해운구 주민자치회 김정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남중앙신협 김종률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동부새마을금고 회원지점 김원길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회원일동 전 주민자치회장 강영석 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회원일동 주민자치회 회장님 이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주민자치회 조영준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회원일동 주민자치회장 조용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도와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회원 동민들을 많이 모시고 이렇게 좋은 축제를 열게 돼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오늘 저기 김영남 동장님과 동직원들, 그리고 각 자생단체 회장님과 회원님들, 그리고 우리 주민자치회에서 봉사와 노력으로 이렇게 일궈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행사가 문화축제가 돼서 계속 앞으로 일 회가 저 십 회가 되고 이십 회가 되고 계속 갈 수 있도록 우리 동민들이 꼭 이렇게 많이 참석을 해주셔가지고 같이 즐기셔야 그것도 가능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내빈 오신 분들이 이 자리를 빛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데, 혹시라도 저 빠지신 분이 있으면 중간에라도 저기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경품도 후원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 어마어마합니다. 티비도 굉장히 크고, 그리고 생활에 실속 있는 생필품도 많고, 그러니까는 꼭 그 골고루 나눠갈 수 있도록 오늘 자리를 끝까지 지켜주시고 같이 즐겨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정희성 경상남도 의회 의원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경남도의회 의원 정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 주민자치에서 준비한 우리 동행 콘서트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행사 준비에 애써주신 우리 조영준 회장님을 비롯한 많은 우리 주민자치위원분들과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김영남 예, 동장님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행복과 소통, 화합을 위한 이 자리가 보다 뜻깊게 끝나기를 마무리되기를 기원드리고요. 동행 콘서트의 동행처럼 앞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회원일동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다음은 황전복 시의원님 의원님께 인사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황전복 의원입니다.
우리 동행 콘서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행사 준비하신 우리 조용준 회장님, 그리고 우리 김영란 동장님을 비롯한 우리 관계자분들, 그리고 우리 각 자생단체 회장님들, 그리고 내빈으로 오신 우리 그, 어, 김정한 우리 해운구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주민자치 이 회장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일 오늘 우리 그 큰 손님은 우리 주민들 아니겠습니까? 예, 감사드리고요. 저한테는 또 큰 숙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에 정말 자리가 좋은데 우리 주민들이 이런 행사를 마음껏 할 수 있는 공간이 없다. 예, 그래서 큰 숙제를 안고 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이제 시도의원분들께서도 참석을 하셨는데 시간 관계상 어, 이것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아, 다음은요, 오늘 진짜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이어 또 올해도 참석을 하셨습니다. 저희 동행 콘서트를 관람하고 축하해 주시기 위해 오신 창원시 마산회원구 행정수장인 제종남 구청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마산 해운구청장 제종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정말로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회원 일동에서 동행 콘서트를 하는데 우리 주민들께서 이렇게 많이 오실 줄은 저도 깜짝, 예, 정말 몰랐는데 너무 많이 오셔주셔가지고 정말로 앞으로 어, 이 행사를 여기가 오늘, 오늘 일 회라고 또 이름을 붙였는데 어, 앞으로 계속 이 행사는 계속 이어져야 된다. 앞서서 우리 황전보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멀리 가려 하면은 우리 다 같이, 예, 같이 가야 된다. 예, 그게 동행 아니겠습니까? 동행 콘서트, 예, 이름이 너무 예쁘고 앞서서 우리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작년에 그 우리 행정복지센터 앞에서 하다가 예, 정전도 되고 예, 정말로 참, 예, 뭐 여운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기다리다가 또 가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행사가 너무 많이 커져가지고 오늘 행사 준비하신다고 이 행사가 우리 그 회원 일동 주민자치회 사업으로 어, 추진이 되었고 우리 조영준 우리 주민자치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관계자분 정말로 예, 뭐 장소 빌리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고생 많이 하셨고 그리고 우리 아파트 측에서 또 장소를 선뜻 이렇게 내주셔서 너무 고맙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어, 이 행사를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는 앞으로 어, 정말로 우리 시에서 우리 시의회에서 우리 도의원님, 우리 정의성 도의원님, 황전보 의원님, 오늘 멀리서 또 우리 또 박강호 의원님도 오셨습니다. 성산구 안민동에서 오셨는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앞으로 예산을 좀 많이 좀 지원해 주셔가지고 이 행사가 좀 더 이제 예, 체계를 갖춰가면은 예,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우리 구청에서도 적극적으로 어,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회원 일동에 왔으니까 제가 어, 사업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저는 내려가겠습니다. 그 회원 일동에 우리 그 공영 주차장을 어, 지금 어, 추진을 하고 있는데 보상은 이제 다 끝났습니다. 어, 추석 최고 어, 건물, 건축물 철거 들어가면은 올 연말까지 어, 사업을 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을이 정말로 예, 되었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가지시고 우리 회원 구민들께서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최종남 구청장님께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준비한 거는요, 어, 가장 저희 이 회원 일동, 회원동, 그 마산 전역이 어르신들이 많다 보니까 제일 처음으로 이제 공연 열릴 게 육 세 아이, 아이들이 깜찍한 재롱잔치가 있을 겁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아, 물러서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어, 회원일동 안기한 사무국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 부 행사는요, 저희 아까 깽가리 치던 회원일동 노래 강사 김나연 씨께 마이크를 넘기고 저는, 어, 물러서겠습니다. 김나연 사회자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